현대자동차 사내하청 노동자들은 정규직 직원이다. 판결이 오늘 또 나왔습니다. 원고 숫자가 워낙 많아서 어제와 오늘 두 차례 나눠서 재판한 것일 뿐 판결이 달라질 이유는 없었습니다. 이번 판결은 정규직과 비슷한 일을 시키면서 공정만 분리시키는 기업의 꼼수에 제동을 걸었다는 의미를 지닙니다. 비슷한 소송에도 줄줄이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성지훈 피디가 보도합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오늘 현대자동차 사내하청업체 노동자 이백오십삼 명이 현대차를 상대로 낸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에서 노동자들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재판부는 직접 생산 공정뿐만 아니라 간접 생산 공정도 실제로는 현대차가 사용 지휘했다며 현대차가 불법 파견 행위를 했음을 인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어제 같은 판결을 받은 구백구십사 명과 오늘 이백오십삼 명, 총 천이백사십칠 명의 하청업체 노동자들이 정규직으로 전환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현대차 사측은 컨베이어 벨트 앞에서 일하는 일부 공정의 노동자들은 불법 파견이 아니라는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판결의 핵심은 공정에 관계없이 생산 라인에 참여한 노동자를 모두 정규직으로 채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어저께 사실 일부가 전원 승소했고요. 오늘 또한 그 승소를 했고, 잠깐만요. <laughs> 말씀드리죠. 저희가 십 년 넘게 싸웠습니다. 탄압받고 해고당하고.
오늘이 걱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비의장이다 보니 뭐 자본에 갈라놓은 의장과 비의장 의제, 한편으로는 좀 두렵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오늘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협력업체 노동자들과 정규직 직원들의 공정을 분리하는 방법으로 불법 파견 논란을 피해가려던 자동차 업계의 꼼수에 법원이 제동을 걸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진행 중인 다른 업체들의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에도 적잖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기아자동차 오백이십 명, 한국지엠과 쌍용자동차 각각 네 명, 금호타이어 백삼십이 명, 현대하이스코 백팔 명의 노동자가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고용노동부가 발표한 고용 형태 공시에 따르면 국내 완성차 다섯 개 업체의 소속외 근로자, 즉 사내하청 노동자 중 생산 과정에 직접 참여하는 사람은 만 팔천 명입니다.
완성차 공장처럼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쓰는 제조업 사내하청 노동자들도 불법 파견 여부를 두고 집단 소송을 제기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가장 먼저 같은 자동차 업종에서 지엠 쌍용 자동차, 기아 자동차 사건이 진행 중인데 이제 그러한 판결에 직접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유사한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제철 업종, 하이스코랑 포스코 이런 쪽에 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금호타이어 같은 곳에서도 이런 유사한 업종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 또 이제 업종은 다소 다르지만 서비스 업종 같은 경우에도 그 업무 특성에 비추어 보아서 이것은 파견으로 현대자동차의 업무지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러한 증거에서 인정한 것이기 때문에 서비스 업종의 집단 소송의 경우에도 그 입증 방법이란 측면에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아가 간접 고용이 급격하게 늘고 있는 서비스업계 노동자들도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을 제기하며 불법 파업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칠월 출범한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 노동자 천네 명도 삼성전자 서비스를 상대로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원청인 삼성전자 서비스가 하청 노동자들에게 직접 지시, 명령하고 감독하는 체계에 있다는 점에서 현대자동차의 불법 파견과 다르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사실상 원청의 관리자에 인하여 저희가 이제 근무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적 관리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어 출근, 퇴근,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심지어 뭐 저희가 출근 이전에 아니면은 이제 일을 하다가도 원청에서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실적에 관한 전화를 상당히 많이 받고 있고요.
노동계는 이번 현대자동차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승소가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는 계기가 돼야 한다고 촉구합니다.
어, 현대차 사건뿐만 아니라 삼성전자 서비스 비정규직 노동자, 기아자동차 비정규직 노동자, 지엠 비정규직 노동자 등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을 지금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확대해 나갈 것으로 것입니다. 어, 이런 사례에 대한 정부직화 정책으로 정부는 화답해야 할 것이고, 다른 기업들 역시 정규직화 등 직접 고용 대책을 시급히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대법원은 현대자동차 사내하청업체 노동자 최병승 씨의 경우 불법 파견이라고 판결했지만 사측은 아직도 최 씨의 공장 출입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어제와 오늘 판결에서 법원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손을 들어줬지만 현대자동차는 법원의 뜻에 유감을 표하며 항소 여부를 검토 중입니다. 국민티비 뉴스 성지훈입니다.